있습니다.
보훈기관의 특성을 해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받아들이겠다는 방향으로 한번 답을 만들어.
하지만 이 부분은 평균 구속연수 이런 부분까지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또한 디지털 교도소는 죄질이 중하지 않은 단순 범죄자들의 신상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살인, 아동학대, 성범죄 등 강력 범죄를 저지른 자들의 신상을 공개하고 있으며 이들은 사회에서 격리되어 마땅한 중범죄를 저지른 자들입니다. 디지털 교도소는 엄연히 불법이며 정보의 부정확성, 사적 제재의 문제점들로 결국 더 큰 피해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의견이 분분한 사회 이슈를 다루는 나 혼자 찬반토론 진행자 홍성훈입니다. 솜방망이식 처벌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엄벌에 처해도 할 말이 없는 행동에 처벌은 터무니없이 가벼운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인데요. 악성 범죄자들에게 국민 정서보다 낮은 형량을 선고하는 사법부를 비판할 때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N번방 사건과 웰컴 투 비디오 등 국민적 공분을 사는 악성 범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웰컴 투 비디오의 운영자 손정우는 미국 송환 거부와 징역 18개월 선고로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비판을 받았는데요. 이때 주목을 받게 된 것이 디지털 교도소입니다. 디지털 교도소는 강력 범죄자들에 대한 신상 정보가 공개된 사이트입니다. 악성 범죄자들에 대한 관대한 처벌에 한계를 느낀 운영자가 범죄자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신상 공개로 피해자들을 위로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밝혔는데요. 디지털 교도소가 공익을 위해 필요하다는 의견과 개인 신상 공개는 불법이며 부작용을 우려해 반대하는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론, 디지털 교도소 찬반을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참여할 패널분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의 홍찬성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어서 반대 측의 홍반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각 패널께서는 기조 발언 이후 자유롭게 의견 개진해 주시기 바라며 홍찬성님부터 발언 시작해 주시죠. 네, 디지털 교도소에 대해 찬성하는 홍찬성님입니다. 디지털 교도소는 악성 범죄에 대한 형량이 국민 법감정에 못 미치는 현실에서 시민들을 지키는 수단으로 공익에 크게 기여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국민 정서보다 낮은 형량을 선고하는 사법부의 판결들은 강력 범죄자들이 짧은 기간에 다시 사회로 나오도록 만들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강력 범죄자가 있다면 과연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범죄자에 대한 정보도 공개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의 삶은 안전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소아 성폭행범 조두순이나 N번방 조주빈 같은 범죄자 외에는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디지털 교도소는 경찰이 제공하지 않는 기타 범죄자들의 신상과 근황을 제공하고 이를 통해 만에 하나 있을 수도 있는 범죄 피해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교도소는 범죄자들로부터 시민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국가가 지켜주지 못한다면 스스로를 지킨다는 최후의 수단입니다. 디지털 교도소는 9월 14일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차단 여부를 논의할 때 그 공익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혼 후 고의로 자녀 양육비를 주지 않는 부모들의 신상이 공개되어 있는 배드파더스 사이트도 공익을 인정받으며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만큼 디지털 교도소 역시 공익에 일조하며 그 필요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디지털 교도소에 대해 반대하는 홍반대입니다. 현행법상 개인의 신상 공개는 엄연히 불법이며 디지털 교도소와 같은 사적 제재는 순기능보다 역기능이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적 제재는 개인이나 집단이 사적으로 집행하는 단죄 또는 처벌입니다. 이러한 사적 제재는 다음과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선 처벌의 근거와 기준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사법부와 같은 체계적 기준이나 사회적 합의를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니기에 처벌자에 따라 혹은 같은 처벌자라 할지라도 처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잘못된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계적인 사법 조직이 아닌 개인이나 단체가 진행하는 만큼 부실하거나 잘못된 정보로 판단이 어긋날 수 있는데요. 무죄 추정 원칙을 파괴하여 무고한 희생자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 역시 문제입니다. 사법부에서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고한 사람으로 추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디지털 교도소에 신상이 공개된 고려대 학생 A씨는 범죄 사실을 부인했음에도 이것이 시정되지 않자 스트레스로 사망했습니다. 이러한 사적 제재를 권력 집단이 악용할 수도 있으며 사적 제재로 인한 피해와 문제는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고 해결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국 사적 제재가 용인되면 공정성이 보장되지 않은 절차, 주관에 의한 처벌이 이루어지며 결과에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문제들은 결국 사법체계를 무너뜨리며 더 큰 피해를 시민들에게 끼칠 것이기에 사적 제재를 반대합니다. 디지털 교도소를 찬성하는 또 다른 이유는 범죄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범죄에 합당한 처벌을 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간 이루어진 솜방망이 처벌들은 범죄자들에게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이 높지 않을 수 있겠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는 범죄 발생률에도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디지털 교도소를 통해 범죄를 저지른 자신의 신상이 영원히 공개된다면 범죄를 저지르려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도록 만들 것이며 이를 통해 범죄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교도소는 죄질이 중하지 않은 단순 범죄자들의 신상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살인, 아동학대, 성범죄 등 강력 범죄를 저지른 자들의 신상을 공개하고 있으며 이들은 사회에서 격리되어 마땅한 중범죄를 저지른 자들입니다. 강력 범죄자들이 응당 받아야 할 처벌을 받게 함으로써 사법 정의를 구현하는 데도 디지털 교도소가 일조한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교도소로 범죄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하셨으나 신상 공개로 범죄를 낮춘다는 실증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과거 인류사회의 형벌은 지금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인권이 중요시되지 않던 근대 이전 시기 또는 프랑스 혁명 말기 이루어진 공포정치에서도 범죄자들에 대한 처벌은 가혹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무거운 형벌에도 범죄는 계속해서 발생했습니다. 이는 무거운 형벌이 범죄를 감소시킬 것이며 디지털 교도소 역시 그러한 기능을 수행할 것이라는 주장에 대한 반박 증거입니다. 또한 사적 제재의 처벌은 사법 정의의 구현보다 분노한 개인들의 감정과 증오의 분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죄를 저질렀다면 저지른 죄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올바른 것임에도 지나친 처벌이 이루어지거나 무고한 사람이 누명을 쓸 수 있습니다. 사적 제재는 정의를 사칭하는 폭력으로 앞서 언급한 사적 제재의 문제점들과 함께 오히려 사법체계를 무너뜨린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3월 N번방 사건으로 여론이 한창 뜨거웠었는데요. 당시 82%의 조사자가 가입자 전원 신상 공개를 해야 한다고 응답했으며 매우 찬성하는 의견도 58%에 달했습니다. 이처럼 여론은 범죄자들에게 합당한 처벌을 내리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간 사법부의 판결들은 국민들을 실망시켰습니다. 지난 2008년부터 2018년까지 성범죄 관련 재판 74,956건 중 징역형을 받은 사건은 19,567건에 불과했습니다. N번방 사건에 깊이 가담한 일부 가해자에 대해서도 신상공개 불가 결정이 내려지고 세계 최다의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 웰컴투비디오의 운영자 송정호에게도 국민 정서와 맞지 않는 솜방망이 처벌들이 내려졌습니다. 국민을 대표해서 사법정의를 세워야 하는 사법부가 그 기능을 못한다면 국민 스스로라도 사법정의를 세워야 되지 않을까요? 사법부가 그 기능을 못하는 이상 디지털 교도소가 그 빈자리를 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 사법체계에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공적인 시스템 내에서 개선해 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개인이나 사적인 집단에 의한 사적 제재는 매우 위험한 문제들을 내포하고 있으며 이러한 문제들을 개선해 나갈 수도 없습니다. 또한 범죄자라 하더라도 최소한의 인권은 지켜져야 합니다. 만일 디지털 교도소 운영이 지속된다면 소수 혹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타인을 사적으로 제재해도 된다는 생각하에 타인의 개인정보를 유포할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 범죄자의 신상공개는 당연하다라는 잘못된 인식을 가질 수도 있으나 이는 엄연히 현행법상 불법입니다. 무엇보다 이 사이트에 이름이 올라간 사람은 도저히 자기 힘으로 헤쳐나갈 수 없는 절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해킹이나 무고에 의한 제보일 경우라면 더더욱 심각하며 대학생 A씨 같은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네, 토론 시간이 다 되어서 이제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패널분들 마지막 발언 부탁드립니다. 먼저 홍찬성님 말씀하시죠. 그간 쌓인 사법부에 대한 불신과 안전에 대한 우려가 디지털 교도소를 만들었습니다. 디지털 교도소를 차단하기에 앞서 올바른 사법정의 실현, 시민들의 안전 보장, 범죄 예방 등이 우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앞의 사항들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디지털 교도소와 같이 시스템의 역할을 대신해줄 사적 제재에 대한 요구는 지속될 것이며 제2, 제3의 디지털 교도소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홍반대님은요? 검증 절차도 없이 제3자의 개인정보를 공개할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디지털 교도소는 엄연히 불법이며 정보의 부정확성, 사적 제재의 문제점들로 결국 더 큰 피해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다수가 합의할 수 있고 공공의 질서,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사법 절차이지 사적 제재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결국 국민의 법강정과 거리가 먼 판결들로 생겨난 사법 불신이 해결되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사회 구성원들이 법의 집행 과정과 판결을 신뢰할 수 있어야 위험과 불이익을 감수하고 사적 제재를 감행하는 사람들이 사라지겠죠. 범죄를 막기 위해 범죄자를 자처하는 사람이 생기는 아이러니가 더는 발생하지 않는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고생하신 두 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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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